강진 유배지의 어느 초가집 촛불 아래 앉은 한 사람이 붓을 들어 편지를 쓴다. 18년의 긴 유배 생활 속에서도 그는 매일 아들들에게 편지를 썼다. 그 편지 속에는 아버지의 간절함과 스승의 엄격함이 함께 담겨 있었다. 정약용 선생이 두 아들 학연과 학유에게 보낸 편지 중 가장 유명한 구절이 있다. 오직 독서만이 글과 예를 모르면 100배 더 노력해야 사람 구실을 한다. 세상을 원망하지 마라. 남의 도움을 바라지 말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철학이 모두 담겨 있다. 그는 아들들이 단순히 출세하기를 바라지 않았다. 진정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다. 그리고 그 길은 오직 독서와 배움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믿었다. 유배지에서 보낸 18년, 그 시간 동안 정약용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시간을 자녀 교육의 기회로 삼았다. 멀리 떨어진 아들들에게 편지로 가르침을 전했고 그 가르침은 오늘날까지 많은 부모들에게 울림을 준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도 마찬가지 고민을 한다. 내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 어떤 가치관을 심어주어야 할까? 정약용의 편지는 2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답을 제시한다. 지금부터 그가 두 아들에게 전한 6가지 핵심 가르침을 깊이 들여다보자. 첫 번째, 오직 독서만이 글과 예를 모르면 100배 더 노력해야 사람 구실을 한다. 정약용은 독서를 단순한 지식 습득의 수단으로 보지 않았다. 독서는 사람다움을 배우는 과정이었다. 책을 읽지 않고 예를 배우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해도 진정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조선시대에는 글을 읽을 줄 아는 것 자체가 특권이었다. 하지만 정약용은 이를 특권이 아닌 의무로 보았다. 글을 읽을 수 있다면 반드시 읽어야 한다. 예를 배울 수 있다면 반드시 배워야 한다. 그것이 사람의 도리라고 생각했다. 독서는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유일한 길이다. 이 말의 깊은 뜻을 생각해보라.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사람인가? 아니다. 사람의 모습을 하고 태어날 뿐이다. 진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배움이 필요하다. 인간다움을 배워야 한다. 그 배움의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독서이다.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와 같은 불멸의 저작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것도 평생 독서를 멈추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아들들에게도 이를 강조했다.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책을 읽지 않는 날은 불편하고 거북하다는 뜻이다. 독서가 일상이 되어야 한다. 습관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진정한 배움이 몸에 밴다. 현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다. 스마트폰과 유튜브가 넘쳐나는 시대지만 진정한 깊이 있는 사고는 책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짧고 자극적인 콘텐츠는 일시적인 재미를 줄 수 있지만 깊은 사색과 성찰은 주지 못한다. 정약용은 또한 글과 예를 모르면 100배 더 노력해야 사람 구실을 한다고 했다. 이는 매우 현실적인 조언이다. 배움이 없는 사람은 그만큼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된다. 남들이 책에서 배워서 한 번에 깨닫는 것을 100번의 실수를 통해 배워야 한다. 그렇다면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는가? 정약용은 사서삼경과 같은 경전을 기본으로 삼았지만 실용적인 학문도 중시했다. 농업, 의학, 건축 등 백성의 삶에 도움이 되는 모든 분야를 연구했다. 현대의 부모들도 자녀에게 다양한 분야의 책을 권해야 한다. 문학, 역사, 과학, 철학 등 폭넓은 독서가 균형 잡힌 사고를 만든다. 한 분야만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야를 아우르는 통찰력을 기를 수 있어야 한다. 독서의 목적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다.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 책을 읽으면서 저자와 대화하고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 이것이 바로 독서의 진정한 가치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이렇게 당부했다. 책을 읽을 때는 반드시 의문을 가져라. 저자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며 읽어라. 비판적 사고, 바로 이것이다. 맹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배움이다. 오늘날 우리 자녀들은 어떠한가? 학교에서 주어진 교과서만 읽고 시험을 위해 외우기에 급급하지 않은가? 진정한 독서, 생각하는 독서를 하고 있는가? 부모의 역할이 여기서 중요하다. 자녀에게 책을 권하되 강요하지 말라. 함께 읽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라. 이 책에서 무엇을 배웠니? 가 아니라 이 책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니? 라고 물어보라. 독서는 평생의 습관이다. 어릴 때부터 시작해야 평생 갈 수 있다. 정약용이 아들들에게 독서를 강조한 것도 이 때문이다. 두 번째, 세상을 원망하지 마라. 남의 도움을 바라지 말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정약용 자신이야말로 세상을 원망할 만한 처지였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18년간 유배를 당했다. 가족과 떨어져 외로운 시간을 보내야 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세상을 원망하는 글을 남기지 않았다. 마음속으로 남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린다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화평스러워져 하늘을 원망하거나 사람을 원망하는 그런 병통은 사라질 것이다. 이 말씀이 얼마나 깊은가. 원망의 뿌리는 바로 기대에 있다. 남에게 무언가를 바라는 마음, 세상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 이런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원망이 생긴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인가? 기대를 버리는 것이다. 남의 도움을 바라지 않는 것이다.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이를 명확히 가르쳤다. 세상은 너희에게 아무것도 빚진 것이 없다. 너희가 어려운 처지에 있다고 해서 세상이 도와줄 의무는 없다. 오히려 너희가 세상에 무엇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하라. 이것은 매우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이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를 생각한다. 하지만 정약용은 내가 세상에 무엇을 줄 수 있는가를 생각하라고 가르쳤다. 받는 사람에서 주는 사람으로, 의존하는 사람에서 기여하는 사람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날 때 비로소 진정한 독립이 이루어진다. 현대사회에서 이 가르침은 더욱 중요하다. 많은 젊은이들이 사회를 원망한다. 취업이 안 된다고, 집값이 비싸다고, 경쟁이 치열하다고 불평한다. 물론 현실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원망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오히려 원망하는 시간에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기회를 찾고 길을 개척해 나가야 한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를 몸소 실천했다. 세상을 원망하는 대신 백성을 위한 학문을 연구했다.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는 대신 후세에 도움이 될 저작을 남겼다. 천하의 일이란 한 사람이 다 할 수 없다. 이 말씀도 같은 맥락이다. 세상의 모든 불합리를 혼자서 바로잡을 수는 없다. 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반드시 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책임 있는 어른의 자세다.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것이다. 세상을 탓하지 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남의 도움을 기대하지 말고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라. 물론 도움을 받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고 서로 돕고 사는 것이 인간 사회의 기본이다. 하지만 도움을 받는 것과 도움에 의존하는 것은 다르다. 정약용이 강조한 것은 의존하지 말라는 것이다. 필요할 때 도움을 구하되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라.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의 무게를 느껴보라. 단순히 자립하는 것을 넘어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다. 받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어른의 모습이다. 자신의 삶을 책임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 정약용이 아들들에게 바란 것도 바로 이런 사람이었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많은 사람들을 도왔다. 농민들에게 농법을 가르쳤고 병든 이들을 치료했으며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들을 위해 상소를 써주었다. 자신이 어려운 처지에 있으면서도 남을 도왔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다. 자신의 어려움을 핑계로 삼지 않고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 남을 돕는 것. 현대의 부모들도 자녀에게 이를 가르쳐야 한다. 단순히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는 것만이 목표가 아니다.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우는 것이 진정한 교육이다. 세 번째, 가족은 삶의 중심이다. 가정을 지키고 겸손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 정약용은 18년의 유배 생활 동안 가족과 떨어져 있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늘 가족과 함께였다. 아내에게, 아들들에게, 딸들에게 끊임없이 편지를 썼다. 가정은 모든 것의 뿌리이다. 가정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되고 가정이 어지러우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조선시대에는 가문이 곧 개인의 정체성이었다. 하지만 정약용이 말하는 가족의 의미는 단순한 혈연 집단이 아니었다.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였다. 그는 아들들에게 가정을 잘 꾸리라고 당부했다. 아내를 존중하고 자녀를 사랑하며 부모를 섬기라. 이것이 사람의 기본이다. 가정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함께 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는 것이다. 남편으로서의 책임, 아버지로서의 책임, 아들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다. 정약용 자신도 이를 실천했다. 유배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편지를 통해 가족을 돌보았다. 아들들의 공부를 지도하고 딸들의 혼사를 걱정하며 아내의 건강을 염려했다. 겸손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 이 말씀은 가족 내에서의 태도를 말한다. 가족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가족이기 때문에 더욱 겸손해야 하고 더욱 성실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는 예의 바르지만 집에서는 무례하다. 타인에게는 친절하지만 가족에게는 무심하다. 이것은 잘못된 태도다. 정약용은 가족이야말로 가장 소중히 대해야 할 사람들이라고 가르쳤다. 세상 사람들은 언제든 떠날 수 있지만 가족은 평생을 함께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을 소중히 여기라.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의미는 더욱 중요해졌다. 핵가족화가 진행되고 개인주의가 강해지면서 가족 간의 유대가 약해지고 있다. 명절에도 만나기 싫어하고 부모님과 대화하기를 꺼려하는 젊은이들이 많다. 하지만 가족은 여전히 삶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다. 세상이 아무리 차갑고 경쟁이 치열해도 가족만은 무조건적으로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준다. 정약용이 유배 생활을 견딜 수 있었던 것도 가족의 존재 때문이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가족을 생각하면 힘이 났다. 언젠가 돌아가 다시 만날 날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견뎌냈다. 가정을 지키고 겸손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가족에게 겸손한 태도로 대하며 성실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한 삶의 기초다. 부모는 자녀에게 이를 몸소 보여줘야 한다. 말로만 가족이 소중하다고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배우자를 존중하는 모습, 자녀를 사랑하는 모습, 부모님을 섬기는 모습을 자녀가 보고 배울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네 번째, 생활도 공부다. 책상에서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것에서 배워야 한다. 정약용은 실학자였다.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학문을 중시했다. 그는 아들들에게도 책만 읽지 말고 실제 생활에서도 배우라고 가르쳤다. 책에서 배운 것을 실천하지 못하면 그것은 죽은 지식이다. 반드시 실생활에 적용해보라. 농사 짓는 법, 집 짓는 법, 병을 치료하는 법 등 실용적인 지식을 익히라고 했다. 이런 것들이 백성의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정약용 자신도 유배지에서 이를 실천했다. 농민들과 함께 밭을 갈고 어부들에게서 고기 잡는 법을 배우며 직접 몸으로 부딪히며 배웠다. 그 결과 목민심서와 같은 실용서를 쓸 수 있었다. 하늘에 떠 있는 구름만 바라보지 말고 땅을 딛고 있는 발을 보라. 이론만 아는 사람은 현실에서 쓸모가 없다. 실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 책에서 배운 지식을 현실에 적용하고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다시 배우는 것, 이것이 진정한 학문이다. 현대 교육의 문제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 학생들은 시험을 위해 공부하고 점수를 받기 위해 외운다. 하지만 그 지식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는 모른다. 수학 공식을 외우지만 그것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모른다. 역사를 배우지만 그것이 현재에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않는다. 과학을 공부하지만 그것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관심이 없다. 정약용은 이런 식의 공부를 가장 경계했다. 시험을 위한 공부는 진정한 공부가 아니다. 삶을 위한 공부를 하라. 부모는 자녀에게 다양한 경험을 시켜줘야 한다. 책상에만 앉혀두지 말고 밖으로 나가게 하라. 자연을 관찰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일을 경험하게 하라. 요리를 배우는 것도 공부다. 청소를 하는 것도 공부다. 심부름을 하는 것도 공부다. 생활의 모든 것이 배움의 기회다. 정약용은 백성을 사랑하는 근본은 아껴 쓰는 데 있고 아껴 쓰는 근본은 검소하게 말하는 데 있다고 했다. 검소함도 실생활에서 배우는 덕목이다. 낭비하지 않고 절약하며 소중히 여기는 마음, 이런 것들은 책에서만 배울 수 없다. 실제 생활 속에서 몸으로 익혀야 한다. 다섯 번째, 효도와 우애. 효도와 우애를 다하고 예를 지키며 선비의 길을 가져야 한다. 정약용은 유교적 가치관을 중시했다. 그 중에서도 효와 예를 가장 근본으로 여겼다. 그는 아들들에게 이를 반복해서 강조했다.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모든 덕의 근본이다. 효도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어도 진정한 사람이 아니다. 효도는 단순히 물질적으로 잘 모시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편안하게 해드리며 걱정을 끼치지 않는 것이 진정한 효도다. 정약용 자신도 효자였다. 유배지에서도 멀리 계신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안부를 묻는 편지를 끊임없이 보냈다. 비록 곁에서 모실 수는 없었지만 마음만은 늘 어머니와 함께였다. 우애도 마찬가지다. 형제간에 우애하지 않으면 가문이 무너진다. 형제는 같은 뿌리에서 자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다. 서로 돕고 아끼며 살아야 한다. 형제간에 다툼이 생기면 가문 전체가 어려움에 처한다. 정약용의 형 정약전, 동생 정약종은 모두 뛰어난 학자이자 신앙인이었다. 비록 각자 다른 길을 걸었지만 형제간의 정은 변함이 없었다. 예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 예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의 표현이다. 예의 없는 사람은 짐승과 다를 바 없다. 이 말이 얼마나 강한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능력이 뛰어나도 예의가 없으면 존경받을 수 없다. 현대 사회에서 효와 예의 가치는 점점 약해지고 있다. 부모님을 부담스러워하고 형제와 연락을 끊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 타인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는다. 하지만 이런 가치들이야말로 인간 사회의 근간이다. 효와 예가 무너지면 사회도 무너진다. 정약용은 선비의 길을 가라고 했다. 선비란 무엇인가? 단순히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다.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사회에 기여하며 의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다. 여섯 번째, 대화가 바르게 살고 너희가 바르게 살아야 사회 전체가 바로잡힌다. 정약용은 개인의 도덕성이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올바르게 살면 사회 전체가 올바르게 된다는 것이다. 천하를 바로잡으려면 먼저 자신을 바로잡아야 한다. 이것은 유교의 핵심 사상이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자신을 닦고 가정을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평화롭게 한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먼저 자신을 바로 세우라고 가르쳤다. 자신이 바르지 못한데 어떻게 남을 바로잡을 수 있겠는가? 거울을 보듯 매일 자신을 돌아보라. 오늘 나는 올바르게 살았는가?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는가? 이런 성찰이 쌓이면 진정한 인격이 형성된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다. 매일매일의 노력이 쌓여서 만들어진다. 정약용 자신도 평생 이를 실천했다. 유배지에서도 매일 일기를 쓰며 자신을 돌아보았다. 잘못한 일이 있으면 반성하고 잘한 일이 있으면 더욱 정진했다. 너희가 바르게 살아야 사회 전체가 바로잡힌다. 개인과 사회는 분리될 수 없다. 개인이 모여 사회를 이루고 사회는 개인에게 영향을 미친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자신의 위치에서 올바르게 살아야 한다. 현대 사회의 많은 문제들도 결국 개인의 도덕성 부재에서 비롯된다. 부정부패, 불공정, 차별 등은 모두 개인의 잘못된 선택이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이렇게 당부했다. 비록 세상이 어지럽고 불의가 판을 친다 해도 너희만은 올바른 길을 가라. 그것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다. 한 사람의 올바른 선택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그 영향이 점점 퍼져나가면 사회 전체가 변한다. 이것이 바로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회적 기여다. 정약용이 두 아들에게 보낸 편지는 단순한 아버지의 잔소리가 아니었다. 그 속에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겨 있었다. 오직 독서만이 진정한 배움의 길이며 세상을 원망하지 말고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생활 속에서 배우며 효와 예를 다하고 올바르게 살아야 한다. 이 6가지 가르침은 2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 아니, 오히려 지금 더욱 필요한 가르침인지도 모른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도 정약용의 지혜를 배워야 한다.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고민될 때 정약용의 편지를 떠올려 보라. 성적만 중시하지 말고 진정한 배움을 가르쳐라. 남 탓하는 아이가 아니라 스스로 해결하는 아이로 키워라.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실생활에서 배우며 예의를 지키고 올바르게 사는 아이로 키워라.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다. 비록 억울한 처지에 있었지만 그 시간을 의미 있게 보냈다. 아들들을 가르치고 백성을 위한 학문을 연구하며 후세에 길이 남을 업적을 쌓았다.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정약용의 정신을 떠올려야 한다. 환경을 탓하지 말고 주어진 조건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다. 한양을 벗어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지니 무슨 일이 있어도 한양에서 버텨라. 정약용의 마지막 당부는 매우 현실적이었다. 감상에 젖지 말고 냉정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라는 것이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다. 감상적인 말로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조언으로 자녀가 살아갈 길을 알려주는 것. 오늘날의 부모들도 이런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과보호하지 말고 현실을 직시하게 하며 스스로 살아갈 힘을 길러주는 것. 그것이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이다. 정약용의 두 아들 학연과 학유는 아버지의 가르침대로 살았다. 비록 크게 출세하지는 못했지만 올바르게 살았고 가문을 지켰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진정한 성공은 높은 지위나 많은 재산에 있지 않다. 올바르게 사는 것, 가족을 지키는 것, 사회에 기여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정약용이 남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우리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자녀도 올바르게 키울 수 있을 것이다. 유배지에서 보낸 편지, 그 속에 담긴 아버지의 사랑과 스승의 지혜를 잊지 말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정약용 인생조언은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